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100세 시대에 어르신들이 진짜 행복해야 되고 또 우리들의 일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런데 요양보호사들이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아주 또 가까운 날 올 거라는 생각을 좀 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됐습니다. 앞에 계시는 우리 유혜정 박사님부터 간단하게 자기소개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건강보험연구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유혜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인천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전용호입니다.
저는 서울시 어르신 돌봄 종사자 종합지원센터의 센터장으로 있는 최경숙입니다.
네. 우리나라의 요양사가 150만 정도 되고 실제 현장에서 나오셔서 일하신 분들이 한 40만, 45만 정도 되나요?
네, 네. 15만 원, 45만 원. 네.
그럼 굉장히 다 기피하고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르신들을 돌보는데 우리 요양사들의 좀 현실을 좀 짤막짤막하게 말씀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150만 명이 배출이 됐는데 45만 명만 일한다는 건 그만큼 요양보호사도 일하는 걸 좀 기피하고 있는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그렇게 된 이유는 집에 가서 일하시는 재가 요양보호사가 제일 많잖아요. 이제 월 평균 90만 원. 젊은 사람은 월 평균 85시간밖에 안 돼요.
90만 원 받으면 얼마 정도 일하는 겁니까?
일자리가 수시로 끊어지는 거예요.
일일 선호 시간. 예.
시간제의 비정규직이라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거예요.
예, 예.
요양보호사가 지금 그렇게 많이 배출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는 요양보호사 인력을 확보하지 못해서 매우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미 우리나라는 한 2만여 명 이상의 요양보호사들이 부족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이유는 요양보호사들이 실제로 배출된 이후에 현장에서 근무를 하다가 1년 이내에 그만두거나 이직을 하는 비율이 한 50% 이상이 넘습니다.
2만 명이나 부족해요.
그런 기피 현상이 심화되면서 요양보호사들의 평균 연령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노인의 요양보호사의 80% 이상이 50대입니다.
50대 되면 이 뼈마디가 내 몸도 아픈데.
100세 시대에 언제까지 50, 60대의 요양보호사 선생님들만으로 이 인력을 감당을 할 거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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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결국에는 앞으로 이 직업 자체가 전문 인력으로서 현장에서 베테랑처럼 육성될 수 있는 제도 전반적인 좀 기반이 갖춰져야 되지 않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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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법적, 제도적 문제점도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르신 돌봄이 사실은 이제 정부나 사회가 책임지는 구조가 됐잖아요.
음, 음, 음,
가족으로서 개인의 이제 그런 책임은 아닌데요. 저는 법 제도적으로는 이제 이런 국가나 지자체의 책임성을 높이는 거, 공공을 조금 더 늘리는 거, 이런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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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런 요양보호사에 대한 노동 기준들을 좀 마련하는 거, 그런 게 법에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야 된다.
음. 왜 안 만드세요?
네. <laughs> 예를 들면 사회복지사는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인건비 기준, 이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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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근데 요양보호사는 그렇지 않거든요. 너무나 천차만별의 낮은 임금. 그럼 최소한의 이러한 적정 임금은 보장해야 된다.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법, 제도, 정책적으로 좀 정비가 돼야 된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음, 그러면 어쨌든 처우 개선이 필요하다는 거잖아요.
네.
어떻게 좀 바꿔줘야 될까요? 두 분께서 좀.
근데 사실은 이 인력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다른 이제 제도나 정책에 비해서 사실은 인력이 양성되고 배치되는데 시간이 많이 드는 사실 제도죠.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조금 더 정부가 인력에 대한 이 양성이나 처우 개선에 대한 조금 정책적인 획기적인 뭔가 적극적인 의지를 갖고 큰 틀에서의 그림이 좀 필요한데 그 부분들이 아직까지 좀 여러 가지 검토가 좀 필요한 단계에 여전히 좀 있는 것 같고요.
현재 우리나라 장기요양보험 제도가 그 영리 기관들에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사업으로 이미 허용을 많이 했습니다. 도시 지역이나 이러한 수도권 지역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과잉 공급되어서 장기요양기관들끼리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 보니까 그 경쟁 속에서 안전한 그러한 사업 대상자 어르신을 확보하지 못하고 그로 인해서 이제 기관의 재정의 안정성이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인건비를 안정적으로 주지 못하고 월급제를 실시하지 못하고 이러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장에서도 지금은 이제 선생님, 선생님 많이 그러지만 우리가 늘 안타까웠던 게 어머니, 아니면 아줌마, 이렇게 부르셨던, 그러니까 현장에서 우리의 국민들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을 보는 시각이 아직까지도 조금 사실은 거기까지 가지 못한 그런 한계점들도 사실은.
뭘. 음, 음, 음.
전문 직업인으로서 인정을 받으려면 적어도 직업인이라는 게 경력이 쌓이면 임금이 올라야 되고 호봉이 있고
그쵸. 네. 그쵸.
그렇죠.
안정적이어야 되잖아요.
네.
월급이 예측 가능해야 되는데 방문 요양보호사는 예측 가능하지 않아요. 어르신이 갑자기 시설에
음,
가버리고.
입소하시거나 아파서 병원에 가면 일자리가 끊어져요.
음,
그러면 90만 원 받다가 0원이 됐다가 이렇게 막 변동이 생기는 거예요. 안정적인 일자리로 만들어야지 적어도 요양보호사들도 이 요양 서비스에 더 적극적으로 하려고 진입을 할 거고 젊은 사람도 들어올 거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이 요양보호사들을 어떻게 교육하고 훈련하고 양산할 것인가, 종합적인 마스터 플랜들을 만들어서 그걸 중장기적으로 차곡차곡 실행해야 되는데, 그러한 것들에 대한 계획이나 실행이 매우 의지가 미흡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월급제나 그다음에 적정한 임금을 그리고 호봉도 인정되는 그러한 임금 테이블 이런 게 작동되게 하려면 그럴 수 있도록 예를 들면 수가체계나 제도 변화 이제 같이 갈 수밖에
음, 음, 음,
네, 네.
없는데요. 또 하나는 그러면 요양보호사들은 적어도 이러한 정도의 적정 임금, 그 표준 임금 기준을 만들고 가이드 만들고 그게 적용되도록 하는 거.
그쵸. 가이드를 좀 만들면.
그리고 요양보호사들이 임금만 문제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네, 네.
저희가 저희 센터에서 요양보호사 대상 조사해 보니까 42%가 성희롱 경험이 있고요. 이런 그 돌봄하는 사람들의
그쵸.
음.
특히 어르신 돌봄 노동자들에 대한 이런 실태조사와 종합적인 처우 개선 계획을 지자체나 정부 차원에서 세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 요양 그 케어 받는 분들에게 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정말 시스템이 좀 있어야 되겠네요.
우리가 장기요양보험제도를 2008년 7월부터 도입을 했는데, 이전에는 노인요양시설이나 재가장기, 그러니까 그 당시에 가정봉사원 파견센터나 이런 데는 임금 가이드가 다 있었어요.
기준. 네,
음,
있었는데 보험제도로 운영된다라는 이유만으로 사실 그 가이드가 이제 시장에 이제 기관들에 거의 맡겨진 상태거든요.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서울시는 그래도 일기 서울시 요양보호사 처우 개선 종합계획안을 3년 3개년을 만들어서 122억의 예산을 들여서 했어요.
음,
특히 임금 가이드라는 라인은 지자체 차원에서만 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정부 차원의 어떤 수가 체계나 아니면 실제 정책으로 이렇게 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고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일본에서 요양보호사로 근무를 했거든요.
일본과 한국을 비교해봤을 때 저는 가장 큰 차이가 인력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확보할 것이고 오래 근무하게 할 것이고 이들이 전문성을
음, 음,
일자리를.
강화해서 질을 강화, 서비스 질을 제고할 것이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정책의 핵심인데 그런 선언국의 내용들을 봐도 지금 우리의 인력 정책들에 대한 마스터 플랜은 너무너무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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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크게 보면은 우리나라 장기요양보험제도는 매우 낮은 수가에서 많은 사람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수가 제도를 약간의 현실화시켜서 높여주는 것이 필요하고요.
음, 음,
저는 이제 보험료를 좀 더 늘려서 재원을 많이 확보해서 수가를 현실화시키고 그것들의 상당 부분을, 상승분의 상당 부분을 요양보호사들에게 직접적으로 제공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을 만들어야 되고, 말씀하신 대로 앞으로 요양보호사 인력에 대한 수급은 급격하게 필요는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빨리 이러한 수가의 현실화, 호봉제도의 도입, 그리고 공공기관이나 이런 데를 통한 월급제도의 단계적인 도입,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더 젊고 능력 있는 인력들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런데 요양 서비스 질 향상을 좀 우리 정부나 지자체, 특히 좀 우리 지자체가 좀 어떻게 좀 이렇게 관여할 수 있는 방법들이 좀 이 부분 좀 말씀 한번 해주시면.
네. 사실 지자체의 독립적인 권한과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예산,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서울시나 부산시나 이런 광역시에서는 자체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재정 자립도가 낮은 많은 지방정부에서는 사업을 독자적으로 실시할 수 있는 예산들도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큰 지방분권의 틀에서 이러한 것들이 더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책적인 의지가 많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자체에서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일들이 역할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음,
예를 들면 이제 2016년도에 요양보호사 처우 개선을 위해서 노인 장기요양법을 개정해서 저희 어르신 돌봄 종사자 종합지원센터 같은 장기요양요원 지원센터를 각 지자체가 설치하도록 했습니다. 요양보호사들의 고충 상담이나 역량 강화를 위한 직무 향상이나 그리고 노동권 보호를 위한 거나 성희롱이나 산재 이런 것 실태를 조사하고 예방하는 일, 그런 노동 환경을 만드는 일은 의지가 있으면 예산을 배정해서 할 수 있다.
음.
기업들이 요양보호사를 지원하는 좀 방법들 이런 걸 좀 현실적으로 어려울까요?
그 장기요양에 대한 기업들의 관심은 하나의 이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시장으로 바라보는 상황이고 인식 자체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지만 이제 하나금융그룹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장기요양 시설들을 만들어서 좀 더 좋은 모델에 좋은 인력들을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곳들이 아주 소수지만 있습니다. 재원을 갖고 있는 기업들도 그러한 바람직한 모델의 방문 요양 그리고 시설, 이러한 장기요양 시설을 많이 기관을 열어서 좀 선도적인 모델들을 만들어가는 것들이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 한편은 이런 기기나 이런 것들을 그런 거나 이제 웹 플랫폼 이런 것들을 저는 이런 기업에서 지원한다면 좀 굉장히 이렇게 잘 시너지 효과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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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보면 노동자라고 좀 보기보다는 더 과도한 일들을 좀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AI 시대에 뭔가 많이 현장도 좀 바뀌고 있나요?
네.
기술적으로?
이제 그런 필요성들은 이제 좀 많이 얘기들은 나오고 있는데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그게 구현되기에는 아직 조금 갈 길이 먼 것 같고요.
음, 음. 아직도 뭔가요?
예, 예.
돌봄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돌봄이 AI나 4차 산업으로 확 대체되기는 어렵다고 생각해요.
음,
하지만 저는 이제 로봇이나 이런 AI가 기능을 할 수 있는 영역도 많이 있다.
음.
예, 예,
예, 예.
효돌이라는 그런 인형이 있습니다.
예. 예,
네네.
그래서 효돌이 독거어르신들에서
독거노인 어르신들.
예, 예,
말벗 서비스
예, 예, 말벗
예, 예,
일종이죠.
서비스.
그래서 효돌이가 뭐 정기적으로 식사 시간에 식사하세요.
예.
오늘 날씨가 어떠세요?
예, 예,
약
뭐 약 드세요.
예, 예,
드세요.
이런 것들을
네네네.
예,
이미 도입을
해주는 것들이 있거든요.
예, 예.
하고 있죠.
네. 이제 마지막으로 2025년 이제 우리나라가 진짜 초고령화 사회를 맞는 나라라고 해요. 노인 돌봄에 대한 요구가 이제 더 커질 텐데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연구하고 실제 일하고 계시는 곳에 관심들을 가져야 되는 때가 이제는 관심이 아니라 실천이겠지요.
이 돌보는 일이 굉장히 중요한 그 시기가 됐는데요. 돌보는 사람은 더 중요하다라는 거를 전 국민이 같이 공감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돌봄 노동자의 처우 개선을 위한 구체적인 정책과 제도 개선을 했으면 좋겠는데요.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 처한 그 방문 요양보호사들을 상년 월급제로 해서 안정적인 일자리를 갖도록 하고, 그리고 굉장히 위험한 그러한 다양한 사항들에 대해서 안전한 돌봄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가이드라인들을 시급히 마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력의 양산과 교육과 훈련, 처우 개선 이러한 다양한 것들을 관리하고 집행할 수 있는 과를 정부 부처 요양복지부 내 과를 만들어서 인력의 수급과 지원 전반적인 것들을 지속적으로 정책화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마 다음 정부 5년이면 이제 우리가 초고령 사회에 진입해서 정말 지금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진짜 대한민국이 경험해보지 못했던 이제 돌봄의 수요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심도 깊게 고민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니까 누군가 얘기하실 때 요양 쓰나미가 밀려오는 그 시기를 맞게 될 거여서 무엇보다도 인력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더 정책 차원에서 아까 계속 말씀하셨던 마스터 플랜이 좀 수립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저는 인력에 대한 근본적인 질과 함께 장교양 기관에 대한 이 변화가 이게 우선이 돼야 사실 인력의 근로 환경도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고 있는 통합재가 서비스가 근본적으로 지금 우리가 지금 12년, 13년 동안 경험해왔던 장기요양의 구조적인 문제점들을 조금 개선해 나가면서 확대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걸 통해서 최경주 센터장님 말씀하셨던 월급제 요양보호사도 좀 쓰고 기관이 기관으로서의 전문성을 갖고 가고 거기에 팀워크로 요양보호사가 참여해서 직원으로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좀 근로 기반이 만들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청년들이 꿈을 갖고 이 현장에 들어와서 이 분야의 혁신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장기요양 현장으로의 변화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저 후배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100세 시대 우리의 이야기라고 하거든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관심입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이 있었을 때 국가는, 지자체는 함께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요양보호사에 관련해서 이제 물꼬를 더 확실하게 트기를 기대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